클리어율이 그렇게 낮진 않네요. 육 점 이오면은 그래도 할만할 것 같은데? 십 초짜리야? 봅시다. 뭔데 이거? 아, 던지고 달리라고? 이 맵도 수익이라. <laughs> 조용히 해라. 이거 순한 맛에 들어가. 솔직히 내가 이거 영상 만들어도. Christmas Eve Speedrun 삼십 초짜리고요. 해볼게요. 팔 점 삼삼 퍼센트. 음. 아, 이게, 이게 원래 십자키가 더 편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speedrun도 이제 좀 보는 맛은 있죠. 좋아요. 근데 전 되려 지금 speedrun map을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요. 아, 여기, 여기 왜 점프를 못 누르지? <laughs> 네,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시간 삼 초 남은 거 보니까 지금 다 왔거든요? 저기서 점프만 하면 끝나는 것 같은데. 점프! 끝! <laughs> 감사합니다. 빰. 똥맵이래. <laughs> 썸네일부터 똥이래. 대놓고 똥이래. 걱정이 됩니다. 해볼게요. 와, 뭔데? 뭔데? <laughs> 뭐지? 어, 뭐야, 얜 또. 얜 또 뭐야? 넘겨도 인정은 인정인 똥맵이라고? 아, 근데 지금 추천맵 마지막 맵이라서 좀 애매해, 넘기기가. 근데 이거 뭔데? 여기 뭐 투명 블럭이 있어? 그것도 아니야?
뭔데? 어떻게, 저기 뭐가 오네? 저 파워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, 지금? 아니, 다들 십 대 또 나만, 나만 못 깨고 있는 거야, 또? <laughs> 다들 십 대는데 나만 못 깨고 있는 거야, 지금? 또 그런 분위기야? 기분 나빠. 다들 그러면 기분 나빠. <laughs> 다음부터 맵코드 안 알려줄 거야. 안 알려주고 나만 할 거야. 자꾸 그렇게 눈치 줘. 난 그냥 정석으로 할게요. 하! 됐어요. 뭘 영상도, 영상을 준대, 그걸 또. <laughs> 이게 뭐 얼마나 대단한 맵이라고 그걸 또 영상까지 준대. 감사합니다. <laughs> 쿠파 공중군 성침투 바우저 에어포스라고 되어 있고요. 클리어율 구 점 이오 퍼센트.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 이런 맵은 그냥 맨 앞으로 가는 게 속편해. 세이브도 없고 그래가지고 빡쳐가지고 껐어요. <laughs> 저번에 하다가. 근데 사실 그날 공작이님은 할 말이 없어. 나한테 추천 맵을 몇 개를 준 거야. <laughs> 너무 힘들었어 그날. 숙제만, 숙제만 세 개인가 네 개 쌓였어 그날. 그래. 시간 온 안 했다고요? 그러네. 근데 이 맵은, 이 맵은 삼십 분까지 안 걸릴 것 같긴 해요. 일단 지금이라도 킬게요. 이 맵은 삼십 분까지 안 걸릴 거예요. 클리어율이 십 퍼센트 내외 정도 되는 맵이니까.
안 돼! 안 돼! 아, 일단 밟아서 없앨 수는 있구나. 씨. 죽어. 죽어. 와. 위쪽으로 올라가서 밟을 수 있는 애들은 밟아버리자. 예. 어, 너무 싫어. 예이. 아, 근본 요소 없네. <laughs> 근본 요소가 없네. 아, 까비. 세이브 주셨고. 이제 이번에 여기, 여기 지나면 끝이겠죠? <laughs> 근본 모르던 시절. 아, 제가 저번에 여기까지는 왔었죠? 여기까지 왔었던 기억이 있는데? 여기까지 왔다가 껐었던 것 같은데? 그래가지고 내가 어, 우주 다음 동굴 컨셉인 거 내가 예전에 만들려고 했던 맵이랑 똑같다 막 그런 얘기 했었어요. 아, 죽겠다. <laughs> 나 죽어요. 나 죽어요. 나 죽어요. 아, 제 피해요 막. 아, 나 죽어요. 아, 나 죽어요. 아, 하하하, 하하. 꼬로님 어서 오세요. 오, 꽃이다, 꽃이다, 꽃이다. 어, 여기서 꽃을 줬는, 줬었구나. 이제 쿠파가 나오죠? <laughs> 이제 쿠파가 나오죠? <laughs> 익스하다가 이런 맵 나와서 싫어해갖고 튀었다고? 그럴 수 있어. 이해해. 그 마음 이해해. 하! 이 망할 쿠파! 아, 지금 운이 좋아. 나이스. 나이스! 이 맵은 그렇게 오래 걸릴 맵이 아니야. 저번에 내가 상태가 안 좋았던 거지. 지지. 감사합니다. 나이스. 이건 사실 좋은 맵이기는 해.